다음 질문 주시죠.
아니, 제가 그 저번에 이제 개고생을 보고 장태영 선생님 하신 걸 봤거든요.
직원 파트, 직원 관리.
네, 직원 파트. 사실 뭐 제가 계속 원장님한테도 직원에 대해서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직원이 너무 다들 직원 관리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다들 하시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이제 그때 장태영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매뉴얼이라는 걸 만들고 교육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전화 받는 매뉴얼이나 뭐 환자 상대하는 매뉴얼 같은 거에 대해서 원장님께서는 새로 직원이 왔을 때 그 매뉴얼에 대해서 교육을 따로 본인이 하시는 편이신지 아니면 직원들끼리 옆에서 그냥 보다가 아니면 중간 관리자가 그런 식으로 매뉴얼에 대해서 교육을 하시는 편인지 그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매뉴얼은 일단 1번 만들기 어렵다. 자, 매뉴얼 만들기 어렵습니다.
네.
2번 만들어도 활용을 거의 안 한다.
아, 그래요?
직원들은 매뉴얼대로 하면 뭐 매뉴얼대로 할 수 없다고 얘기하면 절대 매뉴얼대로 안 합니다.
네.
3번 신규 직원들은 할 수 있는 역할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메인 잡은 중간 관리자 이상급이 하고요. 저희 장편한외과로 치면 지금 10명의 직원 중에 6명이 메인 잡을 하고요.
네.
나머지 4명은 매뉴얼이 없어도 되는 일을 하십니다.
아, 그래요?
네.
예를 들어 어떤,
뭐 외래 그냥 보는 일, 네.
아, 접수,
뭐 접수도 안 합니다.
아,
안내하고, 뭐 그런 물론 매뉴얼은 있죠.
아,
그런 매뉴얼은 되게 간단합니다. A4지 2장이면 충분하고요. 와서 항문경 어떻게 하고, 뭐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는데, 이 정도 매뉴얼은 되고요. 막 정말 그 매뉴얼이 필요한 아주 specific한 일은 신규 직원이 안 합니다.
아, 네.
또는 중간 관리자 매뉴얼이 없어도 되는 경륜과 경험이 있는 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매뉴얼은 사실 개원한 의원급에서는 없어도 잘 올라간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매뉴얼을 만드는 거는 상당히 어렵다.
음,
그리고 매뉴얼대로 하는 것은 더 어렵다.
<laughs>
자, 그런데 가이드라인은 필요하다.
네.
매뉴얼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아,
왜냐하면 그냥 우리 루틴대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다 매뉴얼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교육을 위해서는 매뉴얼은 필요한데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직원을 교육하면 직원은 나간다.
<laughs>
네, 직원은 퇴사한다.
네.
네, 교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직원들은 퇴사율이 높습니다.
아,
제가 처음에 직원 교육을 그렇게 신경을 썼네요.
네.
직원 교육을 그렇게 많이 했네요. 직원 교육에 굉장히 우리 직원들의 수준이 높아야지 병원의 수준이 높다.
네.
그래서 앉아가지고 1시간 동안 설명했네요.
아, 막 이렇게.
치질은 어쩌고 저쩌고, 치루는 어쩌고 저쩌고, 내시경은 어쩌고 저쩌고, 그 직원 다 그만두네.
아, 그래요?
직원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교육.
<laughs>
<laughs> 직원들이 제일 싫어하는 시간 교육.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게 현실과 이상과의 그런 괴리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원장들은 다 교육을 하고 다 알아서 직원들이 많이 알면 알수록 좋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의사들은요, 직원을 의과대학생 교육하는 것처럼 막 교육을 해요.
맞아요. 네.
안 돼요. 아니면 차라리 박수민 쌤처럼 간호사를 뽑든가.
아, 이미 다 알고 있는
제가 무슨 얘기하고 싶은지 아시겠습니까? 네. 어쨌든 직원들에 대해서 너무 많은 기대를 하시면 실망이 너무 큽니다. 특히 개원하는 병원에는 직원들이 잘 안 가려고 합니다.
신규 개원하는 병원.
아, 피곤해, 피곤해. 아, 원장 너무 피곤해. 만약에 개원하고 2, 3년 정도 지난 병원에 가잖아요.
네.
원장들은 기대 별로 안 하거든요.
음,
원장님들은 직원들에 대해 기대 별로 안 합니다. 제가 개원한 지 2년 넘었잖아요. 제가 직원들한테 기대하는 게 뭔지 압니까? 출근만 해줘도 고맙다. 아, 오늘 출근해줘서 고맙다. 불친절하지만 않으면 고맙다.
맞아요.
와, 환자들이 싸가지 없다고 막 화내고 가지 않을 정도만 해줘도 감사하다. 이렇게 기대치가 확 낮아지거든요. 저도 개원할 때 처음에 그랬지만 저는 직원들을 거의 마스터 시키려고 했어요.
네. 네.
대장항문의 전문가로 만들려고 그랬어요. 치질이 뭐고 치질이 왜 생기고 그런 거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네, 네.
안 됩니다. 네, 직원들 힘들어하고요. 한 몇 달 지나서 직원들한테 요구사항을 한번 들어보세요. 1번 요구사항이 교육시간 줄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
교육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교육시간 좀, 시험 좀 안 쳤으면 좋겠다고. 저 시험도 쳤어요.
아, 진짜요? <laughs>
시험 쳐가지고 60점 이상 되는 사람한테 상품권 주고 막 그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나는, 야, 이거 부수입 생기면 좋아할 줄 알았어요. 공부 열심히 할 줄 알았어요. 차라리 안 받고 만다. 이런 마인드.
아,
직원들 되게 힘들어합니다. 네. 지금 뭐 할 게 천진데, 개원하고 나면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그리고 제가 아시는 원장님은 1부터 100까지 원장님 직접 다 하시잖아요.
어떤 거?
저기 개원하신 선생님은 직원들한테 기대 많이 안 하시고 1부터 10까지 다 100까지 본인이 다 하세요.
네. 네.
원장이 다 하세요. 원장이 다 해요. 심지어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막.
어, 진짜.
직원은 출근해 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 그런, 네, 모시고 살아야 되는.
<laughs>
네, 특히나 요즘에 직원 구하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엄청 봉급이 올랐어요. 박수민 선생님이 왜 봉급 많이 주고 직원 뽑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직원 얘기해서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네.
직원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월급.
네, 월급 많이 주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지금까지의 원장님들은 대부분 최저임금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많이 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셨어요.
음,
제가 욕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저희 병원 월급 많이 준다고. 근데 제가 2년 해보니까요, 월급을 많이 주는 게 선순환, 병원이 잘 되는 선순환의 지름길입니다. 저희 장편한외과 진짜 다른 원장님들 욕할 정도로 월급 많이 주거든요. 그게 병원이 잘 되는 비결이에요. 제가 그때 오영민 선생님한테도 얘기 한번 했지만 직원들 봉급 많이 줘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직원들은 인센티브 많이 줘야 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토가 이거 뭔지 아세요? 감사함의 표시는 돈으로 하라. 그게 병원이 잘 되는 비결입니다. 직원들이 기분 좋잖아요.
네.
일찍 오면 인센티브, 시간의 수당 주고, 실적 잘 나오면 수술 많이 하고 매출 많으면 막 인센티브 주잖아요.
네.
그러면 직원들이 더 열심히 해요. 더 재밌어요. 더 신나해요. 자, 그러면 표정이 달라져요. 고객들이 오는데 표정이 달라져요. 고객들은 다 알거든요. 내가 들어갔을 때 이 사람이 일 많다고 짜증을 내는 건지 아니면 반겨주는지 압니다.
음,
만약 반겨주는 병원에 당연히 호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두 번째는요, 파격적인 복지여야 합니다. 복지가 빵빵해야 돼요. 쌤도 봉직 생활 했잖아요.
네.
저는 12년 했지만 봉직의를 움직이는 거는 결국 월급하고 복지거든요.
월급이죠. 네.
입장 바꿔서 생각하면 직원들도 마찬가지예요. 병원 원장이 되면 아까 한숨 쉬셨지만 고정비가 많이 들어가고 이것저것 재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줄이는 게 직원들에 대한 복지거든요. 병원이 안 될 때도요, 다른 거 제일 먼저 깎는 게 직원들 월급하고 복지를 먼저 깎는데 그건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그걸 깎는 순간 그거는 악순환의 늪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파격적인 복지가 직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하고, 뽑을 때 잘 뽑아야 된다.
네.
그래서 원장님들하고 얘기를 해서 제가 직원 문제 때문에 많은 원장님들을 뵀잖아요.
네.
개고생에서도 여러 편 등장했지만 결국에는 답은 뽑을 때 잘 뽑아야 돼요. 나무를 타야 되는 상황에서는 다람쥐를 뽑아야지 토끼를 뽑으면 안 되거든요. 뽑을 때 잘 뽑으면 어떻게 잘 뽑아야 되느냐, 궁금하면 개고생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주시죠.
책에서 제가 봤는데 우선은 보험, 마지막에 이제 보험을 들어야 되는 거, 뭐 대표적으로 3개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보험이 지금 이제 개원하시고 난 다음에 2년 정도 지났을 때 꼭 필요한지, 화재보험, 그 다음에 의료배상보험, 그 다음에 하나가 그 병원 내에서 사고가 있었을 때 그거를 뭐 배상하는 그 보험에 대해서.
아, 네. 세 개는 뭐죠? 해야 되고요. 해야 되고요. 다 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다 하셔야 됩니다.
<laughs> 필수적으로.
뭐 얼마 들지 않습니다. 다 해야 됩니다. 다 해야 되고요.
필수적으로, 네.
자, 1번 화재보험. 저는 저기 임대차 계약서에 그게 당연 지정으로 들어갔는데 임차인이 요구하죠.
아,
그리고 화재보험 무조건 들어야 돼요. 화재보험. 보험에 대해서 아끼지 마세요. 보험은 안 일어나면은 감사한 일이고, 예, 무조건, 무조건 들어야 되고요. 의료배상도요 얼마 안 합니다. 1년에 뭐 40만 원인가 50만 원밖에 안 해요.
음,
물론 과마다 다르지만 그거 가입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버리는 돈이지만 우리가 자동차 보험은 무조건 가입해야 되잖아요. 안 하면 뭐 법적으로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가입을 해야 되지만 이거는 페널티는 없지만 무조건 하세요.
그렇죠.
많은 선배님들이 무조건 하라고 해요.
네.
무조건 하라고 하고, 저는 직원들 연금보험도 해요.
아,
퇴직연금보험 경비 처리해서도 상당히 좋아요.
음,
네. 어차피 나중에 퇴직금으로 나갈 거잖아요. 퇴직연금보험 들어놓으면 그것도 경비 처리 되거든요.
네.
네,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궁금한 게 많으시겠지만 이제 1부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1부만 해도 지금 지치시죠? 네.
아, 네.
<laughs> 저희 개고생에 출연하신 모든 원장님들은 다 개고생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제가 볼 때는 시작할 때 오형민 원장님 텐션이 많이 죽었어요.
<laughs> 네.
네.
아, 이부를 위해서 제가, 네.
2부를 위해서. 자, 그러면 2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고, 오늘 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개고생에 출연해주신 오형민 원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저희한테 많은 시간을 할애한 거 이상으로 저희가 더 많이 도와드릴 거니까, 네, 개고생에 출연하시고 싶으신 원장님들 계시면 언제든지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더 많은 거를 노하우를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닥터 개고생 진행하고 있는 장편한외과 이성근이고요.
네, 저는 개원 예정인 오형민이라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